빨리 와봐, 빨리.
왜? 왜?
내가 선물 사왔어.
어?
선물.
뭐? 이게 뭐야?
봐봐.
이거 있는데 왜 사?
나 선물 샀어. 빼봐.
이게 뭐야? 뭔 소리야?
<laughs> 나.
어? 누가? 거짓말하지 마. 어? 진짜로? 아, 뭔 소리야? 진짜로? 여보! 진짜? 진짜로? <laughs> 진짜?
어, 나,
어떡해? 어? 진짜로?
왜 울어, 오빠는?
아, 잠깐만. 진짜?
어떡해. 아, 어떡해.
여보, 야. 뭘 어떡해. 감사하지. 어떡해. 아, 진짜 어떡해.
일 분도 안, 일 분도 안 돼서.
아, 어떡해. 잠깐만. 아, 어떡해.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가야지.
언제 가야 돼? 바로 가야지.
아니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진심?